자, 한 마리 땡깁니다. 요거 제법 큽니다. 한 9자 정도 봅니다. 선장은. 오늘 첫수 땡깁니다. 오늘 아침에 조금 날씨가 안 좋아갖고 한 박자 늦게 나왔습니다. 자, 천천히 하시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좋습니다. 배도 많고. 에이, 가봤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자, 내리면서 감고. 자, 오늘 난생 처음 낚시하시는 두 분 임대대를 천하장사대로 바꿔드렸습니다. 바짝 들고 내리면서 감고 바로 그겁니다. 자, 천천히 하세요. 안 바쁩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부천에서 왔습니다.
부천! 좋은 동네지. 예. 그만 감고 이제 뜰치에 담으면 됩니다. 자, 바짝 들고, 자, 공기 한번 밀고, 예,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잡아내는 겁니다. 별거 아닙니다. 70 정도, 75 정도. 예. 자, 아침에 한 마리 뒤잡으리고 지금 더블 들어왔습니다. 더블 선수에 중간에 사장님, 자, 조금 더 감아주시고, 예, 됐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오늘 낚시 처음 하시는 분입니다. 전직 교장 선생님이시고 정년 퇴직하시고 인생을 즐기시러 오셨습니다. 자, 사용하는 장비는 X1 대고 원줄 8호, 목줄 8호 세팅입니다. 또 내리면서 감고, 예. 이 초보자 분들 오시도 쉽게 고기가 물어줍니다. 잡으면 무조건 인생 첫 고기입니다. 또 내리면서 감으시고, 부실입니다. 예, 90도로 씌우세요. 자, 떴습니다. 인생 고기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지금 짜다리 입질을 못 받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선물이 맞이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 봅시다. 낚싯대 너무 들면 안 됩니다. 자, 페인릴 8500번, 그 다음에 원줄 10호, 목줄 8호 세팅입니다. 자, 로드는 천하장사대입니다. 지금 현재 한 5마리 정도밖에 못 잡았습니다. 두 방 더 잡고 이제부터 약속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장은. 네, 내일은 안경으로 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두 분은 지금 극심한 멀미로 지금 누워 계시고, 나머지 여섯 연락하십니다. 두 마리째 축하드립니다. 한 마리 땡깁니다. 아침 시간에 피딩을 못 만났어요. 사이즈 좋습니다. 물 일로 갈 때는 기본 75에서 80입니다. 자, 부실입니다. 아, 됐습니다. 떴습니다. 아까 무슨 색이랬지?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선수의 사장님. 달달이. 자, 점다랑어 달달이. 예, 다. 어디 가져가실 겁니까? 아, 김해 큰형님. 한 마리 땡깁니다. 아까 한 마리 잡으셨고, 자, 요 앞전에 대박 때려갖고 온 동네 잔치를 했다고 하십니다. 오늘은 뭐 입질이 좀 시원찮습니다. 전일 대비하면 약 한 20%도 채 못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 사용하는 장비는 천하장사대입니다. 원줄 10호, 목줄 8호 세팅이고, 릴은 원투 릴입니다. 몇 번인가 모르겠습니다. 멋집니다. 몸도 휘청거리고, 자, 다리 힘 딱 주고.
가까이 왔습니다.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75 정도 히트했습니다. 떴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거 빵 좋다 이놈. 자, 맛이 있겠습니다. 바로 이런 놈입니다. 썰물 갈 때는. 선수의 빨간색 잠바 사장님 좀 합니다. 오늘 지금 몇 마리째입니까?
지금 세 마리, 이게 잡으면 세 마리입니다.
이거 잡으면 3마리, 낚시 하나 박살 내보고 지금 막 서너 마리씩 이래 잡았는데, 최근 시즌에 비해서는 조금 낚시가 안 됩니다. 자, 감을 때 훅 감아보세요. 바닥까지. 됐습니다. 으쌰. 야, 빵 좋다. 자, 오늘 뭔가 입질을 잘 못 받아주시는 사장님 두 분 오셨는데, 한 분은 극심한 멀미로 지금 온종일 한 마리 잡고 누워 계시고, 자, 내리면서 또 감고 들고, 이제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거리가 멀어가지고 저기 저 섬 보이는 저기가 거제도인데, 자, 도착하면 오후 5시 돼봅니다. 자, 또 바짝 감고, 자, 바짝 들어봅시다. 부실입니다. 좀 더 드시고, 자, 떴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오늘 횟거리는 선장이 어떻게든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빅토리 오늘 성적표입니다. 저 택배 물량 4마리 살려놓고, 그 다음에 오늘 뭐 많이는 못 잡았습니다. 다 기본 정도. 다 기본 정도 잡아. 기본 1인당 한 3, 4마리 정도. 요거 점다랑어 다 가져가신다 해서 챙겨봤습니다. 자, 오늘 오신 분들, 예, 날구지 속에 고생 많았습니다.